의논하면 다 받아준다. 천공정법 만 삼천오백칠십팔 강. 강의 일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. 자식들이 내 말을 안 들으면 왜 안 듣는지 연구를 해야 합니다. 친구가 내 말을 안 들으면 왜 안 듣는지 연구를 해야 합니다. 오늘날 내가 상대에게 필요한 말을 하지 않으면 상대는 안 듣게 됩니다. 내가 상대한테 말을 하려면 이해되게 말을 해야 합니다. 내가 친구한테 말을 해도 항상 의논하듯이 말을 하면 내 말을 잘 듣습니다. 부모님이 자식한테도 이야기할 때는 의논하듯이 하면 말을 잘 듣게 됩니다. 부모님이 주장을 하면 자식은 말을 안 듣게 됩니다. 의논하십시오. 오늘날 이 사회는 의논하면 말을 잘 받아들입니다. 전부 다 지식인이므로 다 자기 상식을 가짐으로 내 상식을 주입하면 안 받아줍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의논하는 수련을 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